안녕하세요, 김승빈 프로입니다. 필드에서 이 우드라는 클럽을 잘 치기 위해서는 딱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첫 번째는 좌우 움직임이 너무 많으면 안 되는 거. 자, 두 번째는 공의 위치예요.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이 우드라는 클럽이 공이 좀 잘 안 뜨게 생겼다 보니까 드라이버처럼 치려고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면 오히려 미스가 크게 나면서 우드를 잘 안 잡게 되는 불상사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중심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연습스윙을 할 때부터 다리를 모아놓고 하는 거예요. 다리를 벌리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내가 좌우로 움직였다라는 느낌을 내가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다리를 모아놓고 연습스윙을 했을 때 좌우로 움직임이 생긴다. 그러면 중심을 잃어버리게 돼요. 자, 이렇게 되지 않게끔 다리를 모아놓고 좌우 움직임이 없게끔 딱 중심을 가운데다 잘 맞춰놓고 그 상태에서 연습스윙을 해보면은 훨씬 더 중심이 잘 잡혔다는 느낌이 바로바로 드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의 제일 큰 장점은 공이 잘 보여요. 아무래도 좌우로 움직이다 보면은 공이 계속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제대로 보이지가 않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다리를 모아놓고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연습스윙을 해보면은 공이 움직이지 않는 거를 바로바로 느낄 수가 있고 내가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것 또한 느끼기가 쉬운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첫 번째로 연습스윙을 다리를 모아놓고 한번 해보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공 위치예요. 앞서서 얘기했듯이 드라이버처럼 치려고 하다 보니까 공 위치가 너무 과도하게 왼발로 가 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러다 보면 이 상태에서는 내가 중심이 움직이지 않고서는 공을 제대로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몸이 많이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공 위치 같은 경우는 공보다는 헤드를 좀 생각해 보는 거예요. 헤드의 위치가 내 몸의 가운데로 올 수 있게끔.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공의 위치가 가운데 쪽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내가 크게 좌우로 움직이지 않더라도 공을 쉽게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방금 했던 것처럼 내 중심이 가운데에 있다라는 느낌을 갖고 헤드 또한 내 몸의 가운데로 위치하게끔 맞춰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중심 좌우 움직임 없이 쳐보면은 훨씬 더 공을 맞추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일단 필드에서는 정확성 있게 맞추는 것 자체가 첫 번째이기 때문에 중심 먼저 잘 잡아주고 공 위치를 너무 왼쪽으로 두지 않게끔 해주고, 이게 좀 잘 되면 그 다음부터 공을 좀 멀리 칠 수 있게끔 하면 되니까 일단 필드에 나가서 우드가 잘 안 맞는 분들은 내 중심부터 한번 잡아보고, 자, 그리고 헤드가 내 몸의 가운데 있다라는 느낌으로 셋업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스윙을 해보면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정확성을 높일 수가 있으니까 꼭 이렇게 한번 나가서 적용을 시켜보세요. 그리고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